이란 전역에서 반정부 시위가 격화되는 가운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강경한 메시지를 연이어 내놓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3일 미국 CBS와의 인터뷰에서 이란 정부가 시위대를 교수형에 처할 가능성이 있다는 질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매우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최종 단계는 무엇이냐는 질문에 "이기는 것이다. 나는 이기는 것을 좋아한다고 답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발언과 함께 솔레이마니 제거 작전, 이란 핵시설 기습 타격, 베네수엘라 정권 축출 사례를 언급했습니다. 모두 기습적 군사작전이었다는 점에서 이란 지도부를 겨냥한 직접 개입 가능성을 시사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같은 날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SNS 트루스소셜에 계속 시위하라, 정부기관을 점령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어 시위대에 대한 무분별한 살해가 멈출 때까지 이란 당국자들과의 모든 회의를 취소했다. 도움의 손길이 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이란 측으로부터 협상 관련 접촉이 있었다고 밝힌 바 있지만 이번 발언을 통해 사실상 회담 가능성을 접은 것으로 보입니다. 미 행정부가 이란 야권 지도자와 접촉한 정황도 확인됐습니다. 미국 매체 악시오스는 백악관 특사 스티브 위트코프가 지난 주말 미국에 망명 중인 이란 왕정 후계자 레자 팔레비를 비밀리에 만나 시위 상황과 대응 방안을 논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시위 이후 미국 정부와 반정부 진영 간 첫 고위급 접촉입니다. 미국이 이란 하메네이 신정 정권의 붕괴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사전 작업을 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레자 팔레비는 1979년 혁명으로 축출된 팔레비 왕조의 후계자로 최근 트럼프 행정부의 적극 개입을 공개적으로 촉구해왔습니다. 미국 고위 관리들은 시위 현장에서 팔레비의 이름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며 반정부 진영 내 상징성이 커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란 내부 상황은 심각합니다. 전국적 시위가 3주차로 접어들며 사망자가 약 12,000명에 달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왔습니다. 이란 당국은 인터넷을 차단하며 정보 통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일론 머스크의 우주기업 스페이스X가 위성 인터넷 서비스 스타링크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란 내부에서 이미 5만 대 이상 스타링크 수신기가 유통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이란군은 스타링크 신호를 추적하고 관련 장비를 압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란 사태의 여파는 주변국으로도 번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상황 악화에 대비해 공군 방어 전력을 증강하고 군 경계 수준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미국이 이란을 직접 대규모로 타격하지 않는 한 즉각적인 공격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보고 있지만 상황 변화에 대비한 군사적 준비태세는 강화하고 있습니다.